1월 25일 바이블텔링으로 베드로전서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세상 종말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진지하게 깊이 생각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무엇보다 먼저 언제나 서로를 깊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줍니다. 허기지고 잠잘 데 없는 사람을 보거든 집으로 데려다가 따뜻하게 대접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누구에게나 특별한 능력을 주셨으니 그것을 서로 돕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의 넘치는 복을 다른 사람과 나누십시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을 잘 관리하도록 하십시오. 설교를 위해 부르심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거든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빠짐없이 설교하십시오. 남을 돕는 일에 부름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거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열성을 모두 쏟아서 남을 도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영광과 권세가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시련이 여러분 앞에 옮겨 붙더라도 당황하거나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닥치는 시련은 결코 이상한 것도 별다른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려는 것이니 진정으로 기뻐하십시오. 장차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 여러분은 그 영광을 함께 받고 한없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때문에 저주와 모욕을 당하거든 행복해 하십시오. 하나님의 영이 큰 영광으로 여러분을 감싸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사람을 죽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말썽을 일으키거나 남의 일에 쓸데없이 간섭을 해서 벌을 받는다는 말이 내 귀에 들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통받는다면 그것은 조금도 수치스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한 식구가 되어 그리스도의 그 빛나는 이름으로 불리는 특권을 받았다는 증거이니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십시오. 이미 심판의 때가 왔습니다. 그 심판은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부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들까지도 심판을 받는다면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무서운 운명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사람도 겨우 구원을 얻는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지막은 도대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옳은 일을 하다가 고난을 받은 사람들은 그 일을 계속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러분을 모른 채 그냥 내버리시지 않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세상의 끝이 이르렀음을 강조합니다. 무엇보다 열심으로 사랑하기를 권면하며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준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사람들을 접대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고 합니다.
또 각각 자신만의 특별한 은사를 받았으니 하나님의 다양한 은혜를 받은 선한 청지기들처럼 섬겨야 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해야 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닥쳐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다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겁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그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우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인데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상관함으로는 고난받지 말아야 하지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분의 집 사람들을 먼저 심판하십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받는 고난의 의미입니다. 그 다음은 복음을 순종치 않는 자들에게로 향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자들은 선을 행하면서 그의 영혼을 신실하신 창조주께 맡겨야 합니다. 또 의인이 이렇게 고난과 심판을 통해 겨우 구원을 받는다면 경건치 않은 자들과 죄인이 받을 심판은 더욱 심각하고 돌이킬 수 없는 심판에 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로서 이 땅에서 받는 고난으로 우리의 육신을 기쁨으로 심판하여 주의 날에 온전한 구원에 이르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